안녕하세요. 비밀사주입니다. 오늘의 운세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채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물건을 잃을 위험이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차나 지하철에서 물건을 두지 않았는지 확인하세요. 사소한 부주의로 인해 소중한 물건을 잃을 수 있으니 주변 상황에 조심하세요. 금전운은 금전적인 문제가 예상보다 빨리 해결되어 자금 관리가 수월해질 것입니다. 기대한 결과가 나와 기분이 좋아질 것입니다. 어려운 문제도 쉽게 해결될 가능성이 있어 자신감을 얻게 될 것 같습니다. 애정운은 사랑의 빛이 주변을 더욱 환하게 만드는 특별한 날입니다. 서로의 마음이 끈끈하게 연결되어 있어 주변 사람들도 그 미소를 보며 부러워할 것입니다. 행운의 색은 하얀색입니다. 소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마음이 들뜨는 날이지만 긴장을 늦추고 너무 무리하지 않는 게 중요해요. 목표에 가까워졌다고 마음을 놓거나 경솔한 태도는 피하세요. 최선을 다해 마무리하고 여유를 가지며 행동하세요. 금전운은 로또나 복권 구입도 괜찮을 것 같아요. 행운이 오늘 당신과 함께하길 바라며 적절한 금액과 투자를 통해 행운을 잡아보세요. 애정운은 갈등이 생겼을 때는 길게 끌지 말고 즉시 해결하면 위기가 기회로 바뀌어 사랑을 더욱 키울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사랑의 기쁨이 넘치는 날이니 이런 날을 즐겁게 보낼 수 있도록 노력해보세요. 행운의 색은 은색입니다. 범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구설과 분쟁에 휩싸일 우려가 있는 날이에요. 거짓말은 결코 하지 않는 게 좋아요. 무시하거나 얕보이는 사람일수록 갈등을 피하기 위해 노력하세요. 말은 조심스럽게 하고 잘못을 인정하는 게 중요해요. 금전운은 돈에 대한 관리가 중요한 하루입니다. 지출을 줄이고 수입을 늘리는 방법을 찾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예산을 세워서 지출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불필요한 소비를 자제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만나기 어려웠던 당신의 반쪽을 만날 수 있는 특별한 날입니다. 사랑운이 상승하여 진정한 인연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이 소중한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행운의 색은 회색입니다. 토끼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주의가 필요한 날이에요.
구설수를 피하고 인간관계에서의 갈등을 예방하기 위해 신중한 태도가 필요합니다. 선배나 상사와의 관계에서 갈등이 생길 수 있으니 불필요한 말과 농담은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금전운은 오늘은 예상보다 일찍 돈이 들어오게 되어 자금 운용이 수월해질 것입니다. 예상했던 결과가 성공적으로 이뤄져 기분이 좋을 것입니다. 어려운 상황도 쉽게 해결되어 자신감이 더해질 거예요. 애정운은 작은 일이라도 상대방을 감동시킬 수 있어요. 사소한 한마디도 상대방에게 더 큰 사랑을 줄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어요. 큰 비용이나 시간을 들일 필요 없이 간단한 서프라이즈로 충분해요. 행운의 색은 보라색입니다. 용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새로운 일을 추진하기에 좋은 날이에요. 어떤 일을 하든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이전에 꾸준히 해온 일도 좋은 성과를 낼 수 있고 새로운 일을 시작하고 계획하는데도 좋은 시기예요. 금전운은 기대했던 수익이 아닐 수 있어 스트레스를 느낄 수 있습니다. 급한 결정은 더 큰 문제를 야기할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마음을 가다듬고 천천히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정운은 주변의 소문이나 간섭에 휩쓸리지 않고 서로의 감정을 확고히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국에는 시간이 지나면 불필요한 소문과 방해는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행운의 색은 주황색입니다. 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평균 이상의 성과를 거둘 거예요. 하지만 무리한 욕심은 피해야 해요. 어려움을 이겨내는 의지를 갖고 마무리를 잘 지어보세요. 자신감을 잃지 말고 자신 있게 행동하세요. 금전운은 새로운 투자나 도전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지금까지의 안주한 태도를 돌아보며 새로운 가능성을 찾아보세요. 주변의 정보와 상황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적절한 투자를 선택하세요. 애정운은 서로의 감성을 잘 이해할 수 있는 관계에서는 오늘의 애정운이 최고조일 거예요. 마음이 서로 통할 때 더할 나위 없는 행복을 누릴 수 있어요. 하지만 서로에 대한 솔직한 마음을 전하지 않으면 오해가 생길 수도 있어요. 행운의 색은 카키색입니다. 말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큰 문제나 사고가 발생하기는 어렵겠지만 작은 부분에서 예상치 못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날입니다. 이러한 작은 문제에 대비하여 준비를 해두면 하루를 더욱 원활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금전운은 오늘은 재물에 대한 긍정적인 흐름이 있을 것 같아요.
다양한 기회와 이익을 찾을 수 있으니 주변의 도움이나 조언을 받아들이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매매나 계약에서도 유리한 결과를 기대할 수 있겠네요. 애정운은 오늘은 선택과 집중이 중요한 날이에요. 한 가지에만 집중하면 주변 사람들도 당신을 따르게 될 거예요. 유혹은 있겠지만 그것을 무시하고 하나의 사람에게만 마음을 쏟아주세요. 행운의 색은 하늘색입니다. 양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기세가 상승 중이에요. 여러 도전을 할 수 있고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는 날이에요. 두뇌가 빠르게 회전하는데 시험이나 준비 중이던 일에서 놀라운 성과를 낼 수도 있어요. 금전운은 오늘은 일이 원활하게 진행될 가능성이 높은 날이에요. 그러나 성공은 단순히 행운만으로 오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노력과 태도에 따라 결정될 것입니다. 애정운은 오래 갈 수 있는 인연을 기대할 수는 없더라도 즐거운 만남을 만들 수 있습니다. 마음을 비우면 즐거운 데이트의 기회가 찾아올 수 있는 하루입니다. 행운의 색은 분홍색입니다. 원숭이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특별히 안 좋은 일은 없을 거예요. 평상시와 비슷한 하루일 거예요. 마음이 평온하고 편안할 거예요. 단조로움을 느낄 수도 있지만 순조롭다는 건 긍정적인 운이란 뜻이에요. 금전운은 프로젝트를 마무리하는 중요한 시점입니다. 완성이 힘들어 보이지만 실제로 진행하면 예상보다 빠르게 끝날 수 있어요. 노력한 만큼 성과가 나타날 것이니 최선을 다해주세요. 애정운은 서로가 평소에 경험하지 않았던 새로운 활동에 도전해보세요. 이전에는 영화관을 자주 갔다면 이번에는 오페라를 감상하거나 오페라를 즐겼다면 야구장을 방문하는 것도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행운의 색은 남색입니다. 닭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행운의 하루가 당신을 기다리고 있어요. 어떤 선택을 하더라도 이득이 될 거예요. 성공을 향해 달려가면 성취감이 높아질 거예요. 칭찬도 기다리고 있으니 당당하게 나아가세요. 금전운은 재물관리에 있어서 계획과 조심스러움이 필요한 날입니다. 지출과 수입을 꼼꼼히 관리하고 계획적으로 재정을 운영하면 마음도 더욱 풍요로워질 것입니다. 로또 구입 역시 계획적으로 접근해보세요.
애정운은 오늘은 두 사람의 관계에 새로운 친밀감이 싹트는 날일 것입니다. 연인의 가족이나 친구를 소개받기에 좋은 순간이며 당신의 매력이 새로운 사람들에게 더욱 돋보일 수 있는 날입니다. 행운의 색은 검은색입니다. 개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오늘은 행운이 함께하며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는 날이에요. 어제의 나쁜 일을 잊고 새로운 에너지로 일에 임하면 성과를 거두게 되어 더욱 자신감을 얻을 수 있을 거예요. 금전운은 오늘은 재물운이 좋은 날입니다. 당신이 움직이면 재물도 따라 움직이며 복잡한 문제도 해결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이런 긍정적인 에너지가 당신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애정운은 오늘은 상대방의 모습이 특히 사랑스럽게 보이는 날이에요. 상대방이 하는 한마디에도 감동을 받을 정도니 상황이 어떻든 상대방은 여전히 가장 아름다운 존재로 보일 거예요. 행운의 색은 금색입니다. 돼지띠분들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총운세는 유혹의 유혹이 당신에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를 이겨내고 본인의 원칙을 지킨다면 큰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주변 환경에 휩쓸리지 않고 당당히 자신의 길을 가야 합니다. 금전운은 오늘은 평범한 날로 시작될 것 같습니다. 과도한 기대는 하지 않고 꾸준한 노력을 통해 조금씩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조금 더 집중하고 신중하게 투자를 고려해보세요. 애정운은 오늘 같은 날에는 적극적인 태도로 새로운 만남을 추구하는 것이 좋아요. 자신의 생활 리듬을 바꾸고 새로운 경험을 하면서 사랑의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노력해보세요. 행운의 색은 노란색입니다. 부적의 기운 가져가세요. 댓글에 카스트로폴로스 적고 소원을 빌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